오늘은 단백질과 다량의 비타민을 함유한 계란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은 양파를 활용해 고급지고 든든한 한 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씻은 계란을 준비해 주시고요. 볼에 계란을 까줍니다. 맛소금 한 꼬줌을 넣어주시고요. 젓가락으로 잘 저어주세요. 계란이 잘 풀리도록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계란을 먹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끓는 물에 부어주면 보슬보슬한 식감이 더해져 요리의 풍미가 살아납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기름을 먹지 않아서 좋습니다. 바닥에 붙지 않게 살살 저어줍니다. 채로 건져서 물기를 빼주시고요. 고명으로 준비할 쪽파를 썰어줍니다. 물기를 뺀 계란 위에 쪽파를 뿌려주면 간단한 요리 완성! 여기에다가 계란과 시너지 효과가 있는 양파를 준비해주세요. 썰어서 오랜 시간 볶지 않아도 될 수 있도록 전자레인지에 4분을 돌려줄 겁니다. 양파는 들기름과 만났을 때 영양 흡수를 높일 수 있고 오메가3까지 섭취할 수 있어서 당뇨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들기름에 양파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간장 반 스푼, 간에 따라 취향껏 넣어주시면 되고요. 굴소스도 반 스푼, 역시 간에 따라 취향껏 넣습니다. 저는 저염식 담백 고소한 맛을 추구하기 때문에 조금만 넣은 건데 취향에 따라 많이 넣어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후추 톡톡톡 현미밥 위에 올려주시면 오늘의 요리는 완성이 됩니다. 계란이 부서지지 않게 잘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저염식 건강한 그리고 든든한 한 끼 식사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엄청 고소하고 맛있습니다.